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오늘도 해외 선물 나스닥 왕초보 주린이 하루 50만원 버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추세를 보는 방법입니다. 화면에 파란 띠가 내려가는 그림을 보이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 내려가다가 V자로 올라가는 그림을 보여주게 되면 상승 추세로 보고 매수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진입은 기본적으로 두 계약을 들어가는데 이 검정선 아래서 빨간 봉이 보일 때 진입을 하면 됩니다. 검정선 아래서 빨간 봉이 이렇게 보일 때 매수를 탁탁 진입하면 되고요. 손절매 같은 경우에는 20포인트에 설정합니다. 20포인트면은 매수가가 있을 때 바로 아래 20포인트를 설정하는 거죠. 38일 때 28, 18 이 아래다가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추세 수익과 단타 수익을 각각 가져가서 정산하는데 단타 같은 경우에는 40포인트가 적절합니다. 그러면 진입가에서 대략 40일 때 청산가는 80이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80 이만큼 올라오게 되면 약 10분 만에 단타 수익 80만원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단타 수익 플러스 80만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추세는 TFTS 기술을 사용합니다. TFTS 기술 같은 경우에는 단타를 청산한 다음에 빨간 띠 아래로 띄엄띄엄 이렇게 따라가면서 이 빨간 띠가 아래로 내려올 때까지 홀딩하는 기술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내려왔으니까 여기서 청산하게 되면 여기서 진입가가 740이고 여기가 840 조금 못 미치니까 100포인트가 200만원이니까 추세 수익은 여기서 약 180만원 정도, 요 정도 나옵니다. 그 뒤에 수익이 많이 보이지만 이 포인트 하나만 하더라도 200만원, 300만원 가까이 수익을 어렵지 않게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앞뒤로도 수익이 더 많은데 이 정도만 해도 오늘도 마찬가지로 50만원 이상 수익 내기 또 달성을 하게 되죠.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시스템 차트를 설치를 하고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 제임스 대표 직통번호 010-2758-3576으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하시면 이 시스템 차트를 설치하는 방법하고 이 기술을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설명드린 기술을 통해서 실제 수익은 어느 정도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제임스 투자그룹을 검색하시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홈페이지를 딸깍 클릭하고 들어가면 오른쪽 상단에 네이버 로그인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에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로그인이 됩니다. 여기 보면은 VIP 수익 후기, 수익률 자랑 등등등 메뉴가 있는데 상단에 VIP 수익 후기를 누르면 수천 수억 원 수익을 내고 있는 분들의 수익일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아래서부터 몇 개만 보면 패러다임 회원은 1000만원으로 10만 달러 1억 원 수익을 달성한 회원입니다. 순손익이 1억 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원금이 1000만원에서 시작해서 1억 원 수익을 달성하고 3개월 만에 벌어서 1000% 수익을 낸 것입니다. 보이는 계좌는 증권사 실계좌로 환전화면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거래 내역을 통해서 실제 계좌인지 수수료 모든 내역을 볼 수 있습니다. 하루에 1계약 매수 매도해서 100만원도 벌고, 그 다음에 수익금이 늘면서 2계약도 매수 매도해서 500만원도 벌고, 이렇게 수익금이 늘어나다 보니까 복리로 증가해서 1000만원짜리 계좌가 3개월 만에 이제 1억 원이 넘는 1000% 넘는 수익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뒤로 가기에서 지금 이렇게 몇천 몇억 원 벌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요. 눌러보면은 이렇게 몇억 원, 3억 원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는 분도 계좌를 볼 수가 있고, 조금 쭉 올라가서 제가 올려놓은 것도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한 달에 1억 원 넘게 수익 낸 것을 공부할 수 있게끔 올려놨습니다. 꾸준하게 수익을 내는 것이 참 어렵고 험난한 길이다 라고 느끼실 거고, 실제로 쉽지만은 않은 길이지만 이렇게 하루도 빠짐없이 수익을 내서 한 달에 1억 원 넘게 수익을 낸다면 정말 참 기쁜 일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렇게 외화를 벌어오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도 좋지만 가족이나 이제 관계에 되신 분들도 아무래도 좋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고, 그리고 우리가 달러를 이렇게 버는 양이 많아지면 더 크게 나아가서는 나라적으로도 도움이 조금이나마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 달에 1억을 벌기 위해서는 이렇게 하루에 12,700달러면은 1,300만 원이고 10,000달러면은 1,000만 원이 넘습니다. 이렇게 하루에 500만 원, 1,000만 원 넘게 수익을 한 달 동안 계속 쌓게 되면 한 달에 1억 원이 넘는 수익이 될 수가 있을 것이고요. 수익을 쌓는 도중에 리스크 관리를 하기 때문에 수익 낼 때는 300, 600, 1000, 1400, 2000달러 이렇게 수익을 내는데, 손절할 때는 150, 150, 150 이렇게 작게 손절을 하기 때문에 큰 손실은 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누적 수익이 더 많이 많이 쌓일 수가 있는 것이죠. 다시 한번 보면 수익 낼 때는 300, 800, 수익 낼 때는 700, 1100, 1300 이렇게 수익을 내면서 손절할 때는 150, 150, 150 이렇게 짧게 하기 때문에 수익은 많이 100만원, 손절은 작게 15만원, 이것을 계속 반복하게 되면 누적 수익을 쌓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수익을 내려고 하고 노력하고 있고 공부를 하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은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한 달에 몇천 억대 이상 수익을 내지 못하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대부분 이렇게 누적 수실이 꾸준하게 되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지금 이 영상을 보는 분들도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조금 올라가는 그림 보였다가 또 떨어지고 올라가는 조금 보였다가 또 떨어지고 이런 것을 반복하고 있으실 거예요. 그런 이유가 첫 번째로는 물타기를 하시기 때문입니다. 제가 유튜브에 동영상을 500개 정도 넘게 올리면서 절대 하지 말아야 되는 세 가지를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귀가 아프도록 설명드리고 있죠. 일단 물타기를 하시면 손실 날 때 한 방에 크게 손실되기 때문에 절대로 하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손절을 안 하는 매매, 손절이 짧은 매매로 이렇게 손절은 짧게, 수익은 100만원, 몇백만원씩 내야 되는데 손절을 안 잡고 하시면 손실은 크게, 반대로 수익은 조금, 이런 매매를 하시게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손절은 짧게 잡는 매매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1번과 2번과 연계되는 이제 물타기도 하고 손절도 안 하면 결국에는 이 몰빵의 세계에 빠지게 됩니다. 무리하게 그냥 전재산 투자, 올인 이렇게 한다는 건데, 그렇게 하시면 정말 인생의 쓴맛을 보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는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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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걸 하지 않는 게 투자 기술을 공부하는 거의 시작이에요. 무리한 투자를 하지 않는 게 공부의 시작입니다. 이 세 가지를 하지 않고 수익은 많이, 손절은 조금, 수익은 많이 이렇게 할 수 있는 기술을 공부하고 또 공부해서 내 걸로 만드셔야 됩니다. 그게 기본이에요. 이게 안 되시는 분들은 시장에서 오랜 시간 동안 1년이 넘도록 10년이 넘도록 고생할 수밖에 없으실 거예요. 수학적으로도 그렇고 통계적으로도 그럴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뒤로 가기에서 이번에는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회원분들이 1주, 2주, 한 달 거래해서 4천만 원 수익 내는 것들 이렇게 올려주고 있고, 제가 하루에 이렇게 1억 원 가까이 수익 내는 것도 가끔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몇천만 원, 한 달에 3천만 원 이렇게 수익 내는 것도 올려주고 계시고, 그 다음에 2, 3주 만에 이렇게 4천만 원 정도 수익 내는 것도 올려주고 있습니다. 아래 보면 2천만 원, 3천만 원, 8천만 원 한두 계약으로 100% 일주일에 4천만 원 등등 몇천, 몇억 원 수익 내는 분들이 계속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실전 투자 대회 1등을 4번을 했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눌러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나도 한 달에 월 적게는 500만원, 많게는 3천만원, 1억 원 이상 수익을 내고 싶다, 외화벌이를 제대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제임스투자그룹 구독, 좋아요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여기에 제 직통 연락처가 있으니까요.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하시면 이 시스템 차트를 설치하는 방법하고 이 기술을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